커피 한 잔 마실 시간에 육만 팔천 석이 모두 매진됐습니다. 티켓 한 장에 칠백삼십만 원을 주고도 사려는 사람들이 줄을 섰습니다. 불과 몇 달 전까지만 해도 이 선수는 완전히 다른 대우를 받고 있었죠. 아시아인은 한계가 있다. 이제 끝났다는 조롱을 당하며 쫓겨났거든요. 그런데 미국에 도착한 순간 모든 게 뒤바뀌었습니다. 런던 경기장은 한산하고 조용했지만 미국 경기장은 육만 팔천 명이 미친 듯이 환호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그를 비웃던 사람들은 지금 어떻게 하고 있을까요? 촛불을 들고 사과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온 작은 선수 하나가 거대한 축구 왕국을 완전히 뒤집어 놓았습니다. 그의 이름은 손흥민. 이 놀라운 복수 이야기를 지금부터 들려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더 많은 감동 사연을 전해드릴 수 있는 응원과 사랑을 보내주세요. 제 이름은 마이클 앤더슨, 올해 쉰여덟 살입니다. 엠아이티에서 스포츠 경제학 박사를 받았고 한때는 미국 스포츠 리그 자문위원으로도 일했어요. 영국에서 유학할 때는 직접 토트넘 경기를 보러 다니며 프리미어리그의 열기를 가까이서 느꼈습니다. 지금은 실리콘밸리에서 스포츠 데이터를 다루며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마음만큼은 여전히 경기장 한복판에 서 있는 듯합니다. 그런 제가 처음 손흥민 선수를 바라봤을 때 솔직히 말하면 저 역시 냉소적이었어요. 영국 기자실에서 오가던 말이 지금도 잊히지 않습니다. 아시아 출신 공격수는 오래 못 간다. 빠른 발도 나이를 이기지 못한다. 저는 그 말에 은근히 동의했고 데이터를 대입해도 그럴듯해 보였습니다. 몇 해 전 토트넘 내부에서 흘러나온 말은 더욱 노골적이었어요. 손흥민. 이제 상업적 가치만 남았다. 프리미어리그에서 백 골을 넘긴 선수를 두고 상품이라니 순간 놀라웠지만 한편으로는 이해도 되었죠. 그의 체력이 예전 같지 않아 보였으니까요. 벤치에 앉는 시간이 늘어났습니다. 카메라는 그의 굳은 얼굴을 오래 비추었고 관중석에서는 무심한 표정이 번졌어요. 경기에 들어가도 공은 자꾸 다른 방향으로 흘러갔습니다. 좋은 위치에 있어도 동료들은 그를 보지 않았죠. 슛이 골문 위로 떠나면 기자들은 기다렸다는 듯이 타이핑했습니다. 예전의 마무리가 아니다. 대표팀 명단에서 그의 이름이 빠졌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그 순간 기자실은 술렁이지도 않았어요. 이미 예상된 결말처럼 받아들였으니까요. 헤드라인은 차갑게 박혔습니다. 세월 앞에 무너진 상징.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아, 이제 정말 끝났구나. 그렇게 생각했어요. 작은 나라에서 온 공격수를 의심하는 건 참 쉬운 일이었습니다. 노력과 헌신은 보이지 않았고 편견만이 커다란 성벽처럼 쌓였습니다. 하지만 제가 보지 못한 게 있었습니다. 경기가 끝나고 모두가 떠난 훈련장.
그는 늘 마지막까지 남아 스파이크 끈을 다시 묶었어요. 아무도 보지 않는 자리에서 같은 동작을 수백 번 반복했습니다. 그건 체념이 아니었습니다. 더 멀리 달리기 위해 모아둔 긴 숨이었죠. 세상은 내리막을 말했지만 그는 이미 반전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저는 그 사실을 전혀 깨닫지 못했어요. 저는 데이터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엠아이티에서 배운 것도 지금 실리콘밸리에서 기업과 나누는 것도 결국 숫자였죠. 그래서 손흥민 선수의 하락 곡선을 보며 저는 차갑게 결론을 내렸습니다. 이제 끝났다. 그때 제 눈에는 그 판단이 합리적인 분석처럼 보였어요. 어느 날 교체 명단 끝자락에 그의 이름이 적혔습니다. 선발 라인업에서는 더 이상 볼 수 없었죠. 후반 막판 겨우 몸을 풀라는 사인이 떨어졌습니다. 그 순간 제 머릿속은 이미 기사 제목으로 가득했습니다. 잠깐의 출전, 존재감은 희미하다. 관중의 반응은 잔인했습니다. 그라운드에 들어섰지만 박수는 옅었고 공을 잡을 때마다 한숨이 먼저 터졌습니다. 환호 대신 무관심이 경기장을 덮었어요. 저는 노트북에 데이터를 띄워놓고 확인했습니다. 슈팅 정확도는 전 시즌보다 십이 퍼센트 하락. 경기당 스프린트 횟수도 눈에 띄게 줄어들었죠. 숫자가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내리막. 동료에게 그 수치를 보여주며 말했습니다. 보이지 않아? 이건 전형적인 체력 저하 곡선이야. 동료는 피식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죠. 역시 나이는 속일 수 없지. 경기 중 장면도 데이터와 같았습니다. 좋은 위치를 잡고 손을 들어도 패스는 다른 쪽으로 흘러갔습니다. 슛 한 번의 실패가 곧장 다음날 헤드라인이 되었어요. 결정력 상실. 마무리 흔들리다. 구단 내부에서는 세대교체라는 말이 공공연해졌습니다. 감독은 기자회견에서 돌려 말했지만 저는 곧장 해석할 수 있었죠. 우린 더 젊은 다리가 필요하다. 그 말은 곧 퇴장의 신호였습니다. 팬샵에서 그의 유니폼은 눈에 잘 띄지 않는 구석으로 밀려났습니다. 런던 거리는 새로운 포스터로 바뀌었지만 정작 경기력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아이러니였죠. 하지만 비난은 여전히 손흥민을 향했습니다. 이별은 늦었을 뿐. 그리고 기자회견에서 그가 짧게 말했습니다. 계속하겠습니다. 저는 그 말마저 체념으로 들렸습니다. 더는 버틸 수 없으니 애써 강한 척하는 듯했어요. 하지만 지금 돌아보면 그건 체념이 아니었습니다. 그건 다짐이었어요. 쓰러지지 않고 버티는 법, 오래 견디는 법. 그의 눈빛은 이미 다른 그래프를 그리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신호를 보지 못했을 뿐이죠. 숫자는 하락선을 그렸지만 그의 마음은 반등선을 그리고 있었습니다. 폭풍은 점점 거세졌고 그 한가운데서 그는 묵묵히 중심을 잡고 있었어요. 그리고 곧 제가 의지하던 모든 데이터가 무너질 순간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저는 손흥민 선수의 미국행 소식을 들었을 때도 솔직히 냉소적이었습니다. 엠엘에스라니, 결국 은퇴 수순이군. 영국에서 함께 공부했던 동료에게도 그렇게 말했죠. 엠엘에스는 노장들의 마지막 정류장일 뿐이야. 그 말은 제 확신처럼 들렸습니다. 그런데 제가 틀렸습니다. 엘에이 공항에 발을 들이던 날이 아직도 생생해요. 저는 단순히 데이터 차원에서 현장을 확인하려고 갔습니다. 그런데 유리문이 열리자마자 전혀 예상치 못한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수천 명의 팬들이 몰려 있었습니다. 태극기를 흔들며 Son, Son을 외치는 목소리, 아이들과 노인이 함께 이름을 합창하는 소리, 공항 전체가 마치 축제장이 된 듯했어요. 제가 아는 MLS 선수 중 누구도 이런 환영을 받은 적은 없었습니다. 저는 순간 얼어붙었습니다. 이게 정말 엠엘에스에서 일어난 일 맞나? 제 눈앞에 펼쳐진 건 데이터가 아닌 현실이었습니다. 며칠 뒤 더 충격적인 뉴스가 터졌습니다. LAFC 홈 개막전 티켓이 단 몇 분 만에 전석 매진된 겁니다. 저는 휴대폰 화면을 몇 번이고 새로 고침했지만 매진이라는 글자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라운드에 뛰기도 전에 그는 이미 도시 전체를 흔들고 있었던 겁니다. 도심 전광판에는 손흥민 얼굴이 번쩍였고 팬샵 앞에는 유니폼을 사려는 줄이 몇 블록을 메웠습니다. 온라인 스토어는 마흔여덟 시간 만에 재고가 동났습니다. 숫자로 환산하면 수십만 장 규모였어요. 그 순간 저는 머리를 감싸쥐고 중얼거렸습니다. 이건 데이터가 설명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다. 동료 컨설턴트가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봤어? 이건 단순한 영입이 아니야. 문화적 지진이야. 저는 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분명 제가 가진 모든 그래프와 예측 모델은 하락을 가리키고 있었는데 현실은 정반대였으니까요. 더 인상적인 건 사람들의 표정이었습니다. 제가 직접 팬 인터뷰를 했는데 한 중년 부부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린 원래 야구만 보던 집이었어요. 그런데 손흥민을 보기 위해 가족 전체가 축구장으로 갑니다. 그 말은 단순한 인터뷰가 아니었어요. 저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축구를 변방의 스포츠라 부르던 미국에서 손흥민이 스포츠의 중심을 흔들고 있다는 사실을요. 씨엔엔과 이에스피엔도 긴급 속보를 냈습니다. 엠엘에스가 슈퍼스타를 얻었다. 손흥민 효과, 미국 스포츠 질서를 흔들다. 권위 있는 언론이 내놓은 문장은 제가 그동안 내뱉은 냉소와는 정반대였습니다. 런던에서 토트넘 팬들이 그를 잊어가던 바로 그 시간, 엘에이에서는 매진과 환호가 폭발했습니다. 저는 차가운 데이터로 모든 걸 설명하려 했던 제 자신이 한순간에 부끄러워졌습니다. 그리고 제 마음속에는 이런 생각이 스쳤습니다. 혹시 나는 세상에서 가장 큰 반전을 지금 목격하고 있는 건 아닐까? 런던에서 외면받던 선수가 엘에이에서는 신처럼 환영받는 모습. 냉소와 무시로 얼룩진 과거는 단 하루 만에 뒤집혔습니다. 이 반전은 앞으로 벌어질 거대한 이야기의 첫 장에 불과했습니다. 손흥민이 로스앤젤레스 에프씨 유니폼을 입고 첫 경기에 나선다는 소식이 전해졌을 때 영국의 반응은 여전히 냉담했습니다. 엠엘에스는 은퇴를 준비하는 무대다. 유럽에서 밀려난 선수의 마지막 선택일 뿐. 현지 신문은 이런 문구로 그를 평가절하했습니다. 구단을 떠난 지 얼마 되지 않아 그는 이미 과거의 이름으로 치부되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나 휘슬이 울린 순간 모든 편견은 무너져 내렸습니다. 상대는 시카고 파이어. 손흥민은 선발 명단에 이름을 올리지 않았지만 후반 초반 교체 투입되자 경기장의 공기는 순식간에 달라졌습니다. 하프라인 근처에서 공을 잡자 그는 곧바로 속도를 끌어올렸습니다. 수비수 두 명이 동시에 달라붙었지만 특유의 첫 터치와 방향 전환으로 단숨에 따돌렸습니다. 관중석에서는 탄성이 터져나왔습니다. 와 라는 소리가 파도처럼 경기장을 감쌌습니다. 그의 몸놀림은 여전히 날카로웠습니다. 후반 십오 분, 박스 근처에서 공을 잡아 수비수와 몸싸움을 벌이다가 넘어졌습니다. 주심은 주저없이 휘슬을 불었습니다. 페널티킥. 관중석에서 환호성이 폭발했고 현지 해설자는 이렇게 외쳤습니다. 이게 바로 월드 클래스의 차이입니다. 이 장면은 경기의 흐름을 완전히 바꿔버렸습니다. 팀은 곧바로 득점을 기록했고 분위기는 손흥민 쪽으로 기울기 시작했습니다. 데이터는 더욱 놀라웠습니다. 경기 후 측정된 그의 순간 최고 속도는 시속 삼십사 킬로미터. 단 일 년 전 영국 언론이 속도가 떨어졌다며 끝났다고 단정했던 그 발걸음이 오히려 더 빨라져 있었습니다. 현지 방송 해설자는 흥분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삼십사 킬로미터라니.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손흥민은 여전히 세계 정상급 스프린터입니다. 팬들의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교체 투입 직전까지만 해도 비교적 차분했던 관중석은 그의 질주 이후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아이들은 유니폼을 흔들며 에스오엔을 외쳤고 노년의 팬들은 눈시울을 붉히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 나이에 저렇게 달릴 수 있다니 믿을 수가 없어. 관중석의 한 중년 팬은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오늘 단순히 한 선수를 본 게 아니라 엠엘에스의 미래를 본 겁니다. 경기가 끝나자 현지 언론은 일제히 그의 이름을 헤드라인에 올렸습니다. 이에스피엔은 MLS 역사상 최고의 이적 효과라는 문구로 속보를 전했고 엠비씨 스포츠는 손흥민이 단 삼십 분 만에 경기를 바꿔놓았다는 평가를 내렸습니다. 토크쇼에 출연한 전직 선수 출신 패널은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많은 이들이 그가 끝났다고 했지만 지금 이 순간 엠엘에스는 세계적 스타를 얻었다. 그리고 우리는 그의 잠재력을 이제야 목격하고 있다. 런던에서 상징만 남았다고 비웃던 선수가 미국에서는 단 한 경기만에 도시 전체를 흔드는 상징이 된 것입니다. 이 데뷔는 단순히 경기 결과 이상의 의미를 지녔습니다. 과거의 무시가 얼마나 어리석은 판단이었는지, 그리고 진짜 가치는 시간과 나이가 아닌 열정과 헌신에 달려있음을 증명해낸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팬들은 직감했습니다. 오늘의 장면은 끝이 아니라 오히려 새로운 이야기의 시작이라는 것을. 손흥민의 MLS 합류가 가져온 충격은 단순한 경기장이 아니라 도시 전체의 질서를 뒤흔들고 있었습니다. 처음 터져나온 소식은 믿기 어려웠습니다. 산호세 어스퀘이크스가 예정했던 일만 팔천 석짜리 경기장을 버리고 육만 팔천 석 규모의 리바이스 스타디움으로 긴급 변경했다는 보도였습니다. 엔에프엘 슈퍼볼 무대로 쓰이던 경기장이 단 한 명, 손흥민 때문에 열리게 된 것이었죠. 동료 데이터 분석가들은 술렁였습니다. 벌써 삼만 오천 장이 팔렸다더라. 최소 육만 명 이상이 몰린대. 리그 사상 최대 기록이래. 숫자를 평생 다뤄온 이들조차 손끝이 떨린다고 고백할 정도였습니다. 이 현상은 곧 티켓 전쟁으로 이어졌습니다. 평소 이천삼십 달러 수준이던 MLS 티켓은 개시와 동시에 폭등했습니다. 일반석은 순식간에 사백 달러를 돌파했고 프리미엄석은 팔백 달러를 넘었습니다. 가장 충격적인 건 브이아이피석 한 장이 오천이백육십오 달러, 한화로 약 칠백삼십만 원까지 치솟은 것이었습니다. 슈퍼볼 평균 티켓가 약 삼천오백 달러마저 뛰어넘은 수치였죠. 씨엔엔은 손흥민이 슈퍼볼을 넘어섰다는 자막을 내보냈고 이에스피엔은 이건 경기라기보다 역사적 사건이라 규정했습니다. 현장 팬의 반응은 더 뜨거웠습니다. 슈퍼볼은 매년 있지만 손흥민 데뷔전은 평생 한 번뿐입니다. 그 말은 단순한 과장이 아니었습니다. 숫자가 이를 증명했습니다. 리셀링 플랫폼 집계에 따르면 손흥민 경기 티켓 검색량은 하루 만에 기존 대비 천 퍼센트 증가, 거래액은 육억 원이 아니라 무려 육백오십억 원 규모에 달했습니다. 이 수치는 슈퍼볼과 맞먹는 액수였습니다. 손흥민은 단순히 축구 선수가 아니라 미국 스포츠 시장의 가격 구조 자체를 바꿔놓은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진짜 충격은 도시의 변화였습니다. 한인타운의 식당은 손흥민 세트 메뉴를 내놓으며 예약률이 삼십 퍼센트 이상 치솟았습니다. 맥주 판매량은 세 배로 뛰었고 유니폼은 하루 만에 온라인에서 품절되었습니다. 호텔 예약률도 육십구 퍼센트에서 구십육 퍼센트로 폭등했고 숙박비는 두 배로 뛰었지만 방은 남지 않았습니다. 관광청 자료는 이를 뒷받침했습니다. MLS 한 경기로 도시 경제가 올림픽급 파급력을 보이고 있다. 거리의 풍경은 더 극적이었습니다. 다운타운 대형 레스토랑과 멕시칸, 이탈리안 체인점까지 한국 음식을 메뉴판에 추가했습니다. 도시 전광판에는 손흥민 얼굴이 번쩍였고 글로벌 브랜드들까지 그의 이름을 전면에 내세웠습니다. 삼성, 현대, 엘지 같은 한국 기업뿐 아니라 나이키, 코카콜라까지 손흥민 마케팅에 합류했습니다. 그리고 경기 후 그는 또 다른 장면을 남겼습니다. 원정 경기에서 보통 선수들은 홈팬에게만 인사하고 빠져나가지만 손흥민은 경기장을 한 바퀴 돌며 모든 관중에게 고개 숙여 인사했습니다. 미국 기자는 놀라며 말했습니다. 메시도 베컴도 이렇게 하지 않았다. 이것은 단순한 팬 서비스가 아니라 철학이다. 팬들은 에스엔에스에 이래서 우리가 손흥민을 사랑한다는 글을 도배했고 엘에이 시장은 공식 성명을 냈습니다. 그는 단순한 스타가 아니라 도시가 필요로 한 희망의 아이콘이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손흥민은 경기장을 채운 선수가 아니라 도시와 문화, 경제를 동시에 바꾸는 사회적 현상이 되어 있음을. 그리고 미국이라는 거대한 무대조차 그를 담기에는 좁아지고 있었습니다. 새로운 질서를 위해 더 큰 공간이 필요해진 겁니다. 그 변화를 이끌어내는 이름, 손흥민. 손흥민이 미국에서 새로운 전성기를 쓰는 동안 런던의 하얀 유니폼은 서서히 빛을 잃어갔습니다. 토트넘은 손흥민 없는 공격진으로 새 출발을 선언했지만 현실은 기대와 정반대였습니다. 첫 번째 징후는 경기력 붕괴였습니다. 손흥민이 떠난 뒤 치른 오 경기에서 토트넘은 일 승도 거두지 못했습니다. 한때 든든했던 득점 루트가 막히자 공격은 단조로워졌고 상대 수비는 쉽게 대응했습니다. 팬들은 답답함을 토로했습니다. 손흥민이 있을 땐 한 방이 있었는데 지금은 아무것도 없다. 비비씨 해설위원 역시 냉정하게 지적했습니다. 토트넘은 스스로 칼날을 버렸다. 가장 날카로운 무기를 잃고 평범한 팀으로 전락했다. 두 번째는 관중석의 침묵이었습니다. 런던의 경기장에는 빈자리가 눈에 띄게 늘어났습니다. 예전 같으면 일찌감치 매진되던 홈 경기는 이제도 쉽게 표가 남았습니다. 관중석을 스캔한 카메라에는 빈 의자들이 곳곳에 드러났고 팬들의 목소리는 한결같았습니다. 우리는 다이아몬드를 잃었다. 이건 구단의 실수다. 반대로 대서양 건너 엘에이에서는 팬들이 새벽부터 경기장 앞에 줄을 서며 매진 행렬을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런던은 썰렁한 침묵, 엘에이는 폭발적인 함성. 두 도시의 대비는 그 자체로 극적인 장면이었습니다. 세 번째는 팬들의 분노였습니다. 토트넘 팬포럼은 손흥민을 내보낸 구단 경영진을 비판하는 글로 도배되었습니다. 레비 회장은 사과해야 한다. 우리가 영웅을 버렸고 지금은 대가를 치르는 중이다. 심지어 일부 팬들은 경기장 앞에서 촛불을 들고 시위를 벌였습니다. 손에는 이렇게 적힌 현수막이 들려 있었습니다. Bring Son back. We were wrong. 이 장면은 영국 언론을 통해 생중계되며 구단 내부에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숫자 역시 몰락을 증명했습니다. 손흥민이 떠난 뒤 토트넘의 기업 가치는 한 달 만에 십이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경기장 수익은 급감했고 공식 굿즈 매출도 삼십 퍼센트 이상 줄었습니다. 경제 전문지는 이를 두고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토트넘이 무심히 흘려보낸 이름 석자가 구단의 미래를 흔들고 있다. 더욱 뼈아픈 건 과거의 평가가 정반대로 뒤집힌 것이었습니다. 이제는 상징적 의미만 남았다던 선수가 미국에서는 도시 전체를 들썩이게 만드는 상징이 되었습니다. 느려졌다고 비웃던 발걸음은 엘에이의 경기장에서 누구보다 빠르게 질주했고 끝났다던 선수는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고 있었습니다. 런던 언론조차 변화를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텔레그래프는 사설에서 이렇게 적었습니다. 토트넘은 스스로를 속였다. 그를 버림으로써 팀의 정체성을 잃었다. 팬들은 이 기사를 공유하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우리가 틀렸다. 과거 손흥민을 향해 야유를 퍼붓던 그들이 이제는 자책과 후회 속에 머리를 숙이고 있었습니다. 한쪽에서는 도시 전체가 손흥민의 이름으로 물들고 다른 한쪽에서는 텅 빈 경기장과 팬들의 한숨만이 메아리쳤습니다. 이 대비야말로 작은 나라 한국 선수를 무시했던 오만한 시선이 얼마나 큰 대가를 치르게 되는지를 보여주는 결정적 증거였습니다. 손흥민의 MLS 데뷔 이후 미국 현지 언론이 연일 문화적 현상이라는 제목을 쏟아내고 있을 때 정작 더 큰 울림은 태평양 건너 한국에서 터져나왔습니다. 그의 활약 소식이 전해질 때마다 국내 팬 커뮤니티와 방송 뉴스에는 믿기지 않는 댓글과 장면들이 쏟아졌습니다. 작은 나라에서 온 선수가 세계의 무대를 흔들고 있다니 가슴이 터질 것 같다. 그를 무시하던 나라들이 이제 와서 고개 숙이는 모습이 통쾌하다. 특히 시니어 팬들의 반응은 남달랐습니다. 한평생 한국 축구가 약체라는 말을 들으며 살아온 세대에게 손흥민의 부활은 단순한 스포츠가 아니라 삶의 위로였기 때문입니다. 서울 광화문 근처의 한 응원 카페에서는 은퇴 후 시간을 보내던 어르신들이 모여 경기를 시청했습니다. 그는 골을 넣지 않았지만 전광판에 이름이 뜨자 모두가 자리에서 일어나 박수를 쳤습니다. 한 할아버지는 눈물을 훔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를 늘 작게만 보던 서양 언론 앞에서 저 아이가 다 해내고 있구나. 내가 살아있는 동안 이런 장면을 본 게 꿈만 같다. 지방 도시의 작은 체육관에서도 비슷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마을 노인정에 설치된 대형 티비 앞에 모인 사람들은 경기 장면이 나올 때마다 손뼉을 치며 환호했습니다. 그중 한 할머니는 손흥민의 얼굴이 화면에 잡히자 두 손을 모아 기도하듯 속삭였습니다. 건강하게만 뛰어다녀다오. 내가 자랑스럽다. 그 목소리에는 한 세대 전체가 겪어온 눈물과 서름이 녹아 있었습니다. 해외 교포 사회의 반응도 뜨거웠습니다. 미국 각지의 한인회는 경기 날마다 단체 관람을 조직했고 젊은 세대와 시니어들이 함께 모여 한국 국기를 흔들었습니다. 한 노부부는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미국에서 살면서 늘 우리의 뿌리를 잊지 않으려 했는데 손흥민이 우리를 대신해 세상에 한국의 이름을 알리고 있다. 그가 뛰는 모습 하나하나가 자랑스럽고 눈물이 난다. 숫자 또한 이를 입증했습니다. 한국에서 MLS 중계 시청률은 기존보다 세 배 이상 뛰어올랐고 인터넷 검색어 상위권에는 매일같이 그의 이름이 올랐습니다. 특히 육십 대 이상 시청자 비율이 가장 높다는 통계는 시니어 감성 코드가 제대로 작동하고 있음을 보여줬습니다. 젊은 팬들이 열광하는 건 당연하지만 나이 든 세대가 그를 보며 눈물을 흘린다는 건 다른 차원의 의미였습니다. 한국 언론 역시 논조를 바꿨습니다. 과거 체력 저하나 부상 우려라는 기사를 내보내던 매체들은 이제 한국인의 자부심, 작은 나라의 큰 영웅이라는 표현을 앞다투어 쓰기 시작했습니다. 신문 일면에는 세계가 외면했지만 조국은 울고 있다는 제목이 실렸고 방송 인터뷰에서는 은퇴한 노년층 팬들이 차례로 등장해 손흥민에 대한 감동을 전했습니다. 이 모든 반응은 결국 한 가지로 모였습니다. 그가 보여준 것은 단순히 축구 실력이 아니라 포기하지 않는 마음이라는 사실. 눈물 속에서 터져나온 자부심은 한국 사회 전체를 하나로 묶었습니다. 우리는 작은 나라일지 몰라도 우리의 아들은 세계를 바꿨다. 이 순간 손흥민은 선수 이상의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는 한 세대 전체의 한과 서름을 씻어내고 동시에 다음 세대에게는 희망과 자부심을 심어주는 살아있는 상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한국인의 눈물은 슬픔이 아니라 세계 무대에서 자랑스러울 만큼 우뚝 선 우리의 모습을 확인한 벅찬 눈물이었습니다. 손흥민의 MLS 무대가 연일 화제를 모으자 그동안 그를 비하하던 목소리들이 하나둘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영국 언론들은 처음엔 무시했지만 연속된 활약과 기록 앞에서 더 이상 침묵할 수 없었습니다. 스카이 스포츠는 특집 방송을 마련하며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우리가 잘못 판단했다. 손흥민은 여전히 세계 정상급 선수다. 가디언은 사설에서 한 발 더 나아갔습니다. 나이와 국적을 이유로 과소평가했던 우리의 시선이 부끄럽다. 그는 축구를 넘어 한 시대를 대표하는 인물이다. 팬들의 태도 역시 달라졌습니다. 런던 히드로 공항 앞에는 손으로 쓴 플래카드가 등장했습니다. Son, forgive us. We didn't know your true value. 손, 우리를 용서해달라. 우리는 당신의 진짜 가치를 알지 못했다. 불과 몇 달 전까지 경기장에서 그를 외면하던 팬들이 이번엔 눈물 어린 목소리로 사과를 건넨 것입니다. 토트넘의 동료 선수들 또한 인터뷰에서 후회를 감추지 못했습니다. 한 수비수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와 함께 뛸 때는 당연하게 여겼다. 하지만 지금은 알겠다. 손흥민 같은 선수는 다시 오지 않는다. 그의 눈가에는 눈물이 맺혀 있었고 기자들은 그 장면을 그대로 기사 제목으로 뽑았습니다. 떠난 뒤에야 깨달은 진짜 가치. 숫자 또한 이 반전을 증명했습니다. 손흥민의 MLS 유니폼 판매량은 한 달 만에 이십만 장을 돌파했고 그의 하이라이트 영상은 업로드 하루 만에 조회수 오백만을 넘어섰습니다. 이는 그동안 엠엘에스에서 단 한 번도 나온 적 없는 기록이었습니다. 이에스피엔은 분석 기사에서 이렇게 썼습니다. 프리미어리그가 잃은 보석, 미국이 얻은 보물. 손흥민의 합류는 리그의 위상을 근본적으로 바꿔놓았다. 가장 극적인 장면은 팬들의 집회였습니다. 토트넘 홈구장 앞에 수백 명의 팬들이 모여 촛불을 들고 외쳤습니다. 우리가 잘못했다. 다시 돌아와 달라. 이 광경은 언론의 생중계 화면을 통해 전 세계에 퍼져 나갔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끝났다고 조롱하던 이들이 이제는 돌아와 달라고 울부짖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한 한국 언론의 논평이 세간의 화제가 되었습니다. 비웃음은 흔적조차 남기지 못하지만 진심은 세상을 흔든다. 이 짧은 문장은 손흥민의 여정을 압축하는 철학적 울림이었습니다. 손흥민은 기자회견에서 차분히 말했습니다. 저를 비판한 분들도 이해합니다. 결과가 좋지 않았을 때라면 당연한 일이니까요. 하지만 제가 보여드리고 싶었던 건 숫자가 아니라 진심이었습니다. 그의 말에 회견장은 조용해졌습니다. 한 영국 기자는 펜을 놓고 고개를 숙였고 미국 기자들은 박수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한국 기자들은 눈시울을 붉히며 박수를 이어갔습니다. 결국 세계가 인정했습니다. 작은 나라 출신, 나이 많은 선수라는 편견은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그를 향한 냉소는 사과로 바뀌었고 무시는 존경으로 승화되었습니다. 손흥민의 여정은 단순한 이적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조롱은 무너지고 편견은 부서졌으며 그 자리에 남은 건 한국인의 자부심과 눈물이었습니다. 런던이 침묵할 때 엘에이는 폭발했고 세계는 무릎 꿇고 사과했습니다. 숫자는 사라져도 진심은 남는다. 이 한 문장이 오늘의 이야기를 가장 잘 설명해줍니다. 작은 나라라 무시받던 한국. 하지만 지금은 전 세계가 고개 숙여 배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다시 한번 확신합니다. 진짜 레전드는 기록이 아니라 마음으로 완성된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고 앞으로도 감동적인 이야기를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더 큰 감동을 만드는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감동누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